처음 뵙겠습니다. 송시영 변호사입니다. 예, 그때 판례 강의를 했었을 때 뵙던 분들도 계신 것 같고, 일단은 시간이 많이 지나서 또 지루하실 것 같아가지고 또 앞에 많은 교수님들이 좋은 말씀이 하셨을 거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이번 시험 출제 경향, 그리고 이제 그 형사소송법 처음 공부하시는 분 계신다고 한다면 어떻게 공부하는 게 좋을지, 그리고 제가 앞으로 이제 예비순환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강의를 진행할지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시험은 가장 큰 특징이 형사소송법은 이제 최신 판례에서 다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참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아쉬웠던 부분이고, 이게 3년간 판례를 강의를 하면서 이걸 다 강의하기는 양이 많고 시간적 한계가 있다 보니까 이걸 골라냈는데, 그래도 비껴난 부분이 있어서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부분이고요. 이게 출제 경향이 일단 최신 판례가 이번에 나왔다는 점에서 이 판례를 정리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부분이고, 물론 그 정리의 몫은 제가 봤을 땐 강사의 몫입니다. 왜냐하면 그 많은 판례를 여러분들이 정리하기는 어렵습니다. 우리가 교과서를 봐도 판례 사실관계는 나와 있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판례에 대한 정리 부분은 이제 강사한테 맡기시고, 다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건 요지는 뭐냐면, 우리가 판례를 알아도 눈으로 봐도 이걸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어도 이게 쓰지를 못하면 그게 득점으로 연결되지 않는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사실 2차 시험의 핵심은 쓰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앞으로 이제 강의할 것도 판례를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딱 이 판례를 봤을 때, 아, 이 판례구나. 그러니까 사실관계 정리, 쟁점에 대한 확실한 정리, 그리고 여러분들이 쓸만한 정리 정도로 요약을 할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암기만 하실 정도로, 그래서 간략하게 나중에 또 강의를 할 거고요. 다만 여러분들에게 바라고 싶은 거는 2차 시험이 시작이 되면 여러분들 쓰는 연습은 계속 하셔야 합니다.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스터디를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아니면 밥터디라는 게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그 밥 먹기 전에 서로 판례 하나씩을 보는 거죠. 이 판례가 어떤 사실관계고 쟁점이 어떤 거다라는 걸 미리 하나씩 숙제로 공부해 온 다음에 밥 먹을 때 서로 돌아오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기억이 오래 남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형사소송법은 그 조문이 좀 약간 어려운 부분이 있죠. 왜냐하면 준용하는 규정들이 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찾는 점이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수업할 때 최대한 또 이제 제가 이제 그 아무래도 경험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도움되게 이해 쉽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시험 출제 경향상 핵심은 그거다. 판례, 최신 판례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관심을 소홀히 하시면 안 된다. 다만 그 정리는 강사한테 맡겨주시면 되겠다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강의에 관련돼서는 저는 이제 그 김영환 교수님 걸로 강의를 할 겁니다. 아무래도 가장 많이 보시는 책들이고 일단 검증됐기 때문에 그 책으로 강의를 할 거고요.
다만 이제 그 예비순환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쭉 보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소송법은 저도 공부했을 때 가장 어려웠던 과목이 소송법이거든요. 왜냐하면 이 절차라는 게 경험하지 않고서는 머릿속에서 그려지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소송법은 처음부터 끝까지 쭉 보는데 소송법의 특징이 뭐냐면 나무를 보지 마시고 숲을 먼저 보셔야 합니다. 숲을 먼저 보신 다음에 나무로 들어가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김영환 교수님 책으로 강의를 한다. 그리고 제 강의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해를, 왜냐면 형사소송법이라는 게 절차법이고 용어도 어렵다 보니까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왜냐면 예비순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비순환은 제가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되고요. 이후에 강약의 문제는 1순환과 2순환, 3순환을 거치면서 자연스럽게 방향성 그렇게 정해질 것입니다. 일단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두 번째로는 제가 예비순환을 할 때는요, 쓰는 연습을 좀 많이 제가 좀 할 겁니다. 기회를. 그러니까 매일매일 복습으로 해가지고 쪽지 시험식으로 해가지고 그 전날 배웠던 거를 어느 정도 쓰는 연습을 제가 기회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많은 그 기회를 갖도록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 형사소송법에 있어서 이게 처음에 공부하실 때 의욕적으로 막 시작을 하시잖아요. 하다가 나중에 좀 같이 막 좀 공부 중간에 지치실 때가 있으실 수 있거든요. 예. 만약 지치실 때 있다고 한다면 언제든지 저한테 송 변호사, 송 교수, 송강사, 나 뭐 좀 힘든데, 뭐 좀 이렇게 좀 물어볼 거 있는데, 그런 경우가 있으시면 언제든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는 제 연락처는 나중에 강의를 하게 되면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시간이 없다 보니까 막 말이 막 <laughs> 급해지는데, 여러분 일단은 내년에, 뭐 올해도 시험 보신 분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올해 그리고 내년에 다 합격하시길 바라겠고, 또 제가 이제 부족하지만 제가 예비 순환부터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합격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